대한항공의 보잉 747-8 인터컨티넨탈 여객기 5대가 오는 11월 미국 우주항공 기업 시에라 네바다에 팔립니다. 이번 매각 대상에는 지난달 미 이민 당국에 의해 구금 체포됐던 한국인 노동자 300여 명을 태워 무사히 귀환한 기자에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5월 시에라 네바다와 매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매각 금액은 9183억원입니다. 시에라 네바다는 인도받은 해당 기재를 미군의 생존 가능한 공중작전센터 프로젝트에 투입하기 위해 개조할 예정입니다. 미국은 중국 핵전력 증강을 의식한 탓인지 핵전쟁 시 미군을 공중에서 지휘 통제하는 이 프로젝트를 지난해부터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에 따르면 해당 기체 인도 시기는 당초 9월 말이었으나 절차적 이유로 오는 11월 말로 연기되었습니다. 대한항공은 연료 효율성이 높은 중대형 기자의 중심으로 재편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이번 매각을 결정했습니다. 조원태 회장은 2021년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보잉 7478을 10년 내 퇴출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